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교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금으로부터 만 십구 년 전 이천사 년 팔월 십삼 일 본교회 이 자리로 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삼 일 오늘이 바로 도약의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 그 두 번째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기독교는 소망의 종교입니다. 모든 종교가 다 소망이 있습니다만 기독교가 가진 소망은 확실하고 차별화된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위대한 사람들은 모두가 한결같이 소망의 사람들이었고 그 소망 때문에 환난도 시련도 고통도 다 이겨냈음을 봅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사십육 편의 시인 역시 소망을 가진 사람이었고 그가 지녔던 소망이 어떤 것이었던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몇 가지 교훈을 찾아보면 첫째로 도울 힘이 없는 사람에게 무엇을 두지 말라? 소망을 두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을 함께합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사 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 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귀인은 뭡니까? 권력을 가진 사람을 의미합니다. 시인은 돈도 권력도 믿고 의지할 것이 아니라고 고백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권불 십 년이란 말이 있습니다. 권력은 십 년을 넘기기가 어렵다는 뜻입니다. 권불 십 년, 화무 십일홍은 십 년간은 권력도 없고 열흘 내내 꽃피는 붉은 꽃도 없듯이 지금의 부귀 영화와 권세는 얼마 가지 못하고 남는다는 사자성어입니다. 이승만 전 대통령은 권력 연장을 위해서 헌법을 고쳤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 역시 유신 헌법을 만들어 정권을 연장해 왔었습니다. 그러나 그 정권 역시 지연, 지속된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전두환 더 전 대통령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중국사에 보면은 마지막 황제가 천구백십이 년 청해 선통제 퇴위 때까지 이백십여 명이 등장을 했습니다. 이들은 이천백여 년 동안 중국을 다스렸습니다. 간단히 계산해 보더라도 각각 황제 평균 재위 기간은 십 년 남짓하다라는 통계가 나옵니다.
중국의 황제조차도 권불 십 년에 지나지 않는 것이 역사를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 왕은 이스라엘의 제이 대 왕으로서 사십 년 동안 왕위를 재임했습니다. 다윗 역시 허물이 있었고 약점이 있었고 실수가 있었고 냄새가 풀풀 나는 사람이었습니다만 자기 자신이 누구에게 소망을 두었어요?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나라와 민족을 다스리고 정치를 했기 때문에 성군으로 추앙을 받았고 나라를 다스릴 수 있었던 것을 보게 되어지며 지금도 이스라엘 역사의 성군으로 남아있고 성지순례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의 묘를 방문하고 기도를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 소망을 두느냐, 누구를 의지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중에 누구에게 소망을 두며 누구에게 내 마음을 의지하느냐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말합니다. 귀인도 인생도 호흡이 끊어지면 말짱 헛것이여 라고 말합니다. 그것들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호흡이 끊어지면 말이 없는 존재, 호흡이 끊어지면 땅에 묻히는 존재가 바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생은 자신을 도울 힘도 없고 남을 도울 힘은 더더욱 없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인생을 믿고 의지하고 거기에 희망을 거는 것은 결코 지혜롭거나 현명한 일이 아닌 것을 기억하라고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은요, 자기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말씀합니다. 오전에 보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된다고 했습니다. 자기 도움으로 살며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철학자들은 인간을 생각하는 존재, 도구를 제작하는 존재, 희망을 가지는 존재라고 했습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데카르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는 유명한 말을 남기고 죽었습니다. 짐승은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생각하고 문명을 만들고 희망과 신앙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갑니다. 시인은 그 신앙을, 그 인생을 향하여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복이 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신앙을 갖는 것은 중요한데 네 신앙을 하나님께 두라는 것입니다. 미신적인 것, 유기적인 것, 신앙적인 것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한 대상을 우리에게 주었고 오늘 또 이 예배를 드리면서 막연한 예배가 대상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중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 하나님을 의지하고 왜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하는가? 육 절은 분명히 우리들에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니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여호와만이 진리, 진실함을 지키시며 라고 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분에게 소망을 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으셨다는 것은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지으신 주인이기 때문에 거두어 가실 수도 있고 주실 수도 있는 분입니다. 없앨 수도 있고 도와주실 수도 있는 분이라는 말입니다. 누가 나의 도움이신가? 누가 나를 조건 없이 도와줄 수 있는가? 나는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에게 소망을 두어야 하는가? 대답합니다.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줄 수 있는 분에게 도움을 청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리라 말씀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이 절을 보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다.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둘째, 도울 힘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어서 칠 절에 보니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말씀하셨고, 계속해서 팔 절과 구 절을 보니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과부와 고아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을 굳게 하시는도다 했습니다. 이 구절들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구체적으로 도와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수박 겉핥기식의 기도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구체적으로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도움이란 필요한 것을 주는 것입니다. 진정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청한다면 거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도움은 조건 없이 줄 수 있는 것. 내가 그분에게 무엇인가 도와주고 무엇인가 도움이 되어드리는 것처럼 행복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위로가 필요한 사람에겐 위로의 말, 따뜻한 말 한마디에 필요한 사람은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건네줄 수 있는 사람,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병든 사람에게는 치유와 치유의 방법과 그들에게 힘을 북돋아 줄 수 있는 바람직한 주인공들이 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오십사 편 사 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자이십니다. 그리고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서 시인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온다고 했습니다. 선생은 제자의 학문 세계와 삶의 방향을 도와줍니다. 의사는 환자의 질병을 치유하고 건강을 도와줍니다. 미용사는 손님의 머리를 매만져주고 아름다움을 도와줍니다. 저는 여러분의 신앙을 도와줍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나의 영혼을 도와주고 내 생명을 도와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시인은 말합니다. 오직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만 그 일을 하실 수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얼마나 행복합니까? 얼마나 멋집니까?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그 감격을 함께 찬양으로 결론을 내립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소망을 너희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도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소망. 행복을 너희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도 없는 소망, 행복. 이 찬양이 오늘 우리들에게 마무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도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평안을 내게 주노라. 기쁨을, 기쁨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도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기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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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을 내게 주노라. 소망을, 소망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 없는 소망, 소망, 사랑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며 남은 생애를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